예, 안녕하십니까. 당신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채널 Dangdochae입니다. 오늘은 자존감 수업 책 내용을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존감 수업 책 가운데에서 이 자존감이 낮아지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 상대방을 너무 본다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데 자꾸만 상대방을 본다는 거죠. 그도 그럴 것이 저를 예를 들어보면은 저도 상대방을 계속 집중해서 바라보고 나에 대한 집중을 하지 않았을 때 비교하게 되고 그리고 남을 막 까내릴 때도 있고 그렇게 되면서 자존감은 낮아지고 마음도 안 좋아지더라고요. 하지만 나에게 집중을 했을 때 상대방의 어떤 부족한 모습이나 또 너무 이렇게 잘났을 때 그런 거를 부러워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남을 의식하고 바라보기보다 나 자신에 대한 집중을 하는 거, 그 나 자신에 대한 집중이라 함은 공부, 운동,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런 어떤 자기 개발적인 부분들을 더 신경을 쓰는 것. 그러니까 시선을 어디다 두냐에 따라서 자존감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더 나은 나, 자존감이 더 높아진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